요즘 넷플릭스 보기를 멈추지 않고 꾸준히 하고 있는데 최근에 본 걸로는 하루에 두 편씩 나눠서 귀멸의 칼날 도곡마을 편 시즌을 보다가 어저께 몰아서 다 봤어요. 모르겠어요. 그 주인공들이 착하기는 한데 말이 너무 많다라고 할까? 각 인물의 사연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거의 죽기 직전에 주마등처럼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그때 사과해야 했어, 미안해, 하지만 그러면서 갑자기 옆에 도와주는 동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안돼 포기하지마 우와 하면서 말을 겁나 싸우는 중에도 계속 말을, 무슨 뽕인지 모르겠지만 자꾸 감동스럽긴 한데 좀 억지로 쥐어짜는 느낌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제 나름의 교훈을 얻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 고통스럽고 괴롭고 힘든 삶에서도 내가 지켜야 할 것과 집중할 것들, 그것에 열중했었을 때 제 삶도 그런 드라마나 이야기처럼 감동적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다라는 뭔 소린지. 아무튼 오늘도 십 년 전 얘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봅시다 봅시다 어디 봅시다. 음악도 틀어봅시다. 이천십사 년 오월 사일 체중 팔십오 점 구 킬로그램, 먹은 음식 핫도그, 라면, 밥, 떡볶이, 치킨, 맥주. 불광에서 어린이 캐츠를 보기로 하고 극단에 있는 처음 보는 친구들을 만나서 갔는데 쉬는 날이었다. 일산에서 아는 형의 여자친구까지 만나 밥 먹고 세팅하고 행당에 차를 갖다 대고 택시를 타고 신천으로 와서 아는 형과 그의 여친과 맥주에 치킨 그리고 노가리를 털었다. 이날 악동 뮤지션과 이승환 십일 집을 구입했다. 박카스 한 박스를 사서 극장 실장들과 캐츠팀에게 주려고 했는데 여기저기서 날려버렸다. <laughs> 아, 내 돈. 이라고 적었습니다. 지금도 뭐랄까요? 제 나름대로 인간관계? 대인관계를 신경 쓴 것 같기는 한데 맨날 박카스로 그냥 퉁치려고 했었던 어릴 때가 아니었나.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뭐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저를 기억해 주는 것도 아닌데 저 또한 그런 친절을 받았을 때 그걸 다 기억하지도 않았을 텐데 뭔가 그래야 한다라는 강박 속에서 너무 불필요한 지출이 있었죠. 너무 줄여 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받는 걸 꺼려해서도 안 된다라는 걸 서서히 시간이 흘러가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깨달은 게 맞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